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50대 후반입니다. 이번에 여성인력센터에서 영상 편집을 배웠습니다. 여기 찍은 모든 영상과 드론 영상까지도요. 너무 신나고 재미있었는데요. 이런 작품까지 제가 완성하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친구들이 저보고 그거 배워서 뭐 할 거냐는 소리에 답을 못했어요. 이젠 대답해주려고요. 나 AI 편집도 하고 네이버 스토어도 만들고 유튜브 채널도 한단다라고. 여러분도 함 해보세요. 새로운 세상이 보여요. 새로운 배움에 도전할 마음만 있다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같이 배우는 사이인 많은 친구가 생깁니다. 나이대도 20대부터 있어서 정말 다양한 생각들과 특징들도 배웠습니다. 이런 기회로 직업을 바꿀 수도 창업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릴 적 꿈꿨던 꿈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나이 40에 영어 시작해서 세계여행 간다는 말처럼 저도 50이 넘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미지의 세계, 영상 편집을 배워보는 것이었죠. 때로는 어렵고 힘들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과 완성했을 때의 뿌듯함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어요. 또한 저희 도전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는 작은 선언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도전의 즐거움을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